Zagalazig. Jeez. Smishy Lafana. Gaziz. Stern. Uh-huh.
지금 시라가
Narfa Yips.
컨디션이 괜찮은데 나가볼까나. 여긴 다 돌았지? 아! 맞다! 여기 가보자! 저기 혜인이 시댁. 혜인이 시댁이라 가기가 애매했는데 뭐 재결합했는데 뭐. 아이템이 왜 삭제됐을까? 인사.
Ah. Uh-huh.
안녕하세요.
Nova Zawong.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입구 아닌데 반대쪽이 입구지. 여기가 노크하고 똑똑. 아이고, 현관에 있는 유고를 밖으로 꺼.
Venus Lara.
아이고, 또 있네?
Lasha.
현관에 있는 유고를 또 있어.
Rebna?
또 있어. <laughs> 유골 세 개구나.
Buena Sue. Those Nipsey.
Uda Jiffy Flea Bazat. Flamon.
어? 잠깐.
Varobi.
여기 이상하다. 문이 없네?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왜 문이 없어? 잉? 무슨 일이야, 진짜? 여기 단지 층고가 높을 뿐이거든.
Sickafus.
너희 그러면 들어가지도 못하면서 여기 살고 있었던 거야? 내가 건축 모드 못하는데? 여기 내가 문을 왜 안 했지? 뭐 수정하다가 날라갔나? 망치로 깨다 보면 가끔 다른 곳이 날아갈 때가 있더라고. 그럴 때 날아간 것 같은데. 에이 참. 내가 미쳐요. 여기는 철거 대상이다. 근데 철거를 못해.
이제 이 동네 여기 봐야지. 카발리어 코브. 산책로와 곳곳에 자리한 해변 부지들로 유명한 카발리어 코브는 모험심 강한 강아지와 함께 해변을 탐사하거나 갈매기 떼를 쫓아, 쫓아다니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여기도 살기 좋아. 해변도 있고 말도 있네. 안녕. 너 되게 예쁘게 생겼다, 말을? 여기도 유골들이 넘쳐난다. 똑똑. 이 유골을, 아이고 너무 많다. 이쪽으로 치워서. 어, 세윤이다! 세윤이! 걔잖아. 준사 여친! 여기가 준사 여친 집이었구나. 맞다. 이거는 안 움직여져. 사망한 지 얼마 안 됐어. 영혼이 떠돌고 있어. 그래서 드래그가 안 돼. 이 집도 진짜 오래됐는데 너무 유령의 집이네. 근데 왜 철거를 못하게 해놨지? 여기서 수영 잠깐 하고 갈까? 시원하지? 아, 졸려? 아이고, 그러면 가야겠다. 철거 대상으로 선정되셨습니다. 아무리 봐도 처, 준사의 영혼이 희미해집니다. 아직 떠나지 못하고 헤매고 있었구나. 지효, 얼굴 관리 좀 하고 지효의 피부를 지켜줘.
Oh, no.
철거하고 올게. 나갔다 와야겠다. 거기 사람이 살아서 철거를 못하나 봐. 문 없는 집은 진짜 최악이다, 최악. 여기. 건축. 철거. 빈부지로 하고, 문 없는 집은 철거가 맞고, 여기는 그냥, 그냥 오래됐으니까 철거하자고. 밀어요. 밤새 자고 있는데 갑자기 집이 철거돼갖고 얘네가 되게 황당하겠어. 이사는 못 갔네? 어? 그럼 안 되지. 퇴거부터 시켰어야 되나? 퇴거. 강제 퇴거다. 다른데 집도 구해. 좋은데 구해, 얘들아. 여기는 은희가 그 반찬 가게 하던 곳이어갖고 밀었는데. <laughs> 어? 여기 뭐지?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우리 애들 어디야? 여기다. 우리 애들 입장에서 가야지. 절로 그냥 가면 저 모르는 사람들로 시작한단 말이야.
Buddha. Bree. Huh.
Zamoya.
딸기 한번 보고
Ayabu.
물 좀 주고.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어, 여기 좀 희한한, 아, 여기 돈 안 붙어 있어서 다행인데 이 자리에 자꾸 죽네. 마가 꼈나?
Oh.
요거 죽은 거는 뽑아서 버리고, 아무래도 이 자리에 막아 껴서 안 되니까 자꾸 죽거든, 저 자리만.
Nothing negative.
이거를 버리고 딸기를 이렇게 두 줄로, 두 줄로 하자. 여덟 그루로 해서
Hmm. So so
좀 더 심자는 거지.
Hey.
딸기 가방에 있는 거.
Alachaba. Same. Waga.
물론 돈 없지만 돈나무 뭐 살 돈이라도 있나?
Sippy, Avalon.
오천 점 있어야 되는데. 예란이 천백 있고 삼천 있고 이백에 백에.
Baba, even Ibadeso. Maybe.
다들 점수가 그렇게
Let's go. Same. Sola.
없어서 은희는 삼천 점이 있긴 해도 이천 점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 그냥 뭐 찍을 거 있으면은 태평스러움 이거 할까? 태평. <laughs> 이 뭐야?
Samaza. Ibadeso.
흥미로운 심이 됐어.
Enza.
태평이 괜찮은데?
Joy.
긴장하지 않는다.
Renef Yanawa.
예란이가 좋아하는 원예.
Mark Amidi? Ah, Babe
여기 돈 달렸다. 자세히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여기 달러가 돈 열매. 돈 열매 이거 뜯어갖고, 잠깐. 요거 뜯어서 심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예전에 그래갖고 갑자기, 원래 나 한 그루였잖아. 그래 맞아. 내 돈나무가 한 그루였는데 갑자기 어느 날, 그때 경설이었나? 가방에 이게 있는 거야, 이 열매가. 그래서 그렇게 다섯 그루나 된 거잖아. 이 과일은 식용은 아니지만 이걸 심는 심에게 큰 기쁨을 안겨줄 것입니다. 기쁨뿐이겠냐? 삶의 여유지. 이거 수확 좀 해봐봐.
했어! 한 번에 그거 다 뜯었구나. 그래! 그래! 이, 이걸 심으면 되는데?
Sabellius.
나 딸기 뽑아, 뽑아, 뽑아.
Uh-huh.
자, 여기다, 어, 이거를 뽑으려면, 그렇지.
Gorbe. Uh-huh. Grenef. Yanawa. Kapara.
뽑아봐.
Beloy.
얘를 여기다가. 그래, 이렇게 되잖아. 이거 뽑아, 뽑아.
Ooh.
뿌리 뽑기.
Oh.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번식이 되는데 접목시킬 생각만 했네? 뽑아, 뽑아. 미안해, 얘들아. 방금 심었는데. 뽑아. 이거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구만 구천 원 있지, 지금? 실화는 야, 시집 보낼 수도 있겠다. 저 구만 원, 대략 한 십만 원 정도면은 그래도 좋은 집 구해서
Ribbit.
살기 좋은, 이거 뜯어.
Ebony Dark. You know, Sneeb, Hispa.
팔지 말고 뜯어서 이제 다 뜯었지?
Basil?
그러면 얘를 뽑아.
Huh?
그리고 여기 또 심고
Not what? Trip.
이걸 또 뽑아.
Take a store. Is it
이거는 이제 이거 수확해야지. 이건 우리가 먹어. 딸기. 그건 먹고 이거 뽑아.
Uh, Shroga?
돈 뜯었으니까 이제 뽑으면 돼.
Laser Chuga. Ribs Kubaloo.
뽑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남네? 헉, 진짜? 하나 남는 거는 시라한테 주자. 어, 그래, 내 그냥 가방에 넣어서 주자. 시라 가지라고.
One arm.
어? 그냥 이건 팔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맞다, 맞다, 맞다.
Winnie.
그래, 저게 어차피 돈이니까.
Tobana Epso Ina.
이렇게 하고 이거를 심어. 딸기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근데 오늘 봄인데 폭염이네. 아이고, 너무 덥겠는데? 너 우리 집에 에어컨 없지? 에어컨 하나 사자. 어, 십만 원 됐다.
Uh-huh.
심고.
어?
Siwa!
재하다.
Wanga.
아, 진짜 오랜만에 왔다 너.
Guna? Huh?
안으로 초대하기. 들어와 언니.
Just Robo. Falabalom.
예란이한텐 하나뿐인 언니야.
Move to move.
물 좀 줘야 되는데. 시라가 할래? 은희가 원예를 싫어하니까 시라가 해주세요.
Huh.
됐어. 무럭무럭 자라길 바라.
Ah, Hagabu. Ah.
에어컨 사고 주방에 시원하게. 우리 온도 조절기가 없구나. 아, 연결을 해야겠다. 야, 전체 다 시원하게 하려면. 아, 그렇구나. 여기가 내가 지은 집이 아니라. 아, 그런 게 없구나. 야, 그러면은, 야, 경보기도 사고, 어머. 다 사야겠네. 화재 경보기랑. 우리 스프링클러도 다 사야겠네. 시원하게. 다. 전체 다 시원하게. 여기 연결하면은 유독 여기가 더 시원하지.
Mario.